이걸 바울 사도는 지금 복이라는 이야기로 말하는 거예요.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의롭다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함께 주시고 함께 하늘에 앉혀놓으셨습니다. 이 복, 이 복을 얘기하더라. 이 복을. 그런데 우리는 예수 믿기 전에 지금도 이 세상에 공중권세 잡은 자들의 그 영 아래 있는 그들이 말하는 그 복을 똑같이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 허물과 죄로 죽었기 때문에 하늘의 신령한 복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주는 그 죄사함과 정죄함이 없는 그 복, 영원한 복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까 맨날 세상 사람들 복이 부러워가지고 아이고 부러워라, 아이고 부러워라 그러고 사는 거예요. 예수 믿는다는 사람들이. 그 얼마나 불쌍해요. 이건희 회장 보십시오. 얼마나 불쌍해요. 목숨이 껄떡껄떡하고 있는데 아이고 불쌍해라, 아이고 불쌍해라 이런 생각이 들어야지. 야, 저 재산 누구한테 먼저 갈고? 그런 생각이 든다는 것은 아직도 진짜 복이 무엇인지 모르니까 그러는 거예요. 아이고 불쌍해라, 불쌍해라. 그래서 자기 딸이 부자 아닌 어떤 보통 남자하고 연애한다고 아빠가 반대해서 애가 전에 자살하고 그랬잖아요. 그게 복이에요? 그게 복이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복 한 단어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6개월이 걸려도, 아니 15년이 걸려도 아직도 우리 가운데 이 복의 정리가 안 되어 있어요. 복의 정리가 안 되어 있어요. 그저 어떤 사람이 잘 됐다 하면 아이고 부러워라. 당신 아들은 어째 그래 좋은 대학 갔느냐고. 당신 아는 어째 그래 좋은 회사 취직됐느냐고. 그러면 그런 게 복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창세전에 하나님의 택하심을 따라 되는 그 은혜. 그래서 우리를 그 택하신 이유가 뭐냐고 하니까 다시 1절 보시죠. 에베소 1장 보겠습니다. 우리가 택하신 이유가 뭐냐? 우리로 하여금, 네, 우리를 왜 택하느냐? 택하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그 사랑 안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 앞에 그 거룩하고 흠이 없는 하나님 앞에 우리도 뭐 하려고요? 거룩하고 흠이 없게 세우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했단 말이죠. 자, 이렇게 한 이유가 6절에 나옵니다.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어떻게 주시는 바? 거저 주시는 바 은혜의 영광이에요. 거저 주시는 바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리라. 와, 당신 이런 복 받았습니까? 예, 저도 그런 복 받았습니까? 이거 어떻게 받았지요? 창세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저 주시는 그 은혜의 복을 받았습니다. 와, 우리 하나님의 능력이 대단하시네요. 라는 그 하나님의 은혜, 거저 주시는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라고 우리를 불러놓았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뭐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나는 허물과 죄로 죽은 사람입니다. 그대로 내버려 두었다면 우리는 영원한 지옥 멸망을 받아야 되지만 창세전 우리를 예정하여 그 아들의 피로 우리를 구속하셔서 값주고 사셔서 그저 주시는 은혜로 우리로 거룩하고 흠없게 완벽하게 그리스도 신부로 우리를 세워주셨습니다. 이걸 선포하며 아멘! 당신도 그래요? 나도 그래요. 와, 우리 주님의 영광이 대단하시군요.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란 말이죠. 근데 우리가 뭐 어줍지 않은 것 이렇게 몇 가지 주워 이래 이래 주워 와가지고 그 때 묻은 거 꼭 애들 코 묻은 그 동전 그거 몇 푼 가져오는 거나 우리 하나님 앞에 헌금하는 뭐가 차이가 나겠어요? 그런 거 가져와서 하나님 이거 했으니까 받으십시오. 그런 거는 이건희 회장도 안 받습니다. 예? 여러분들 혹 이건희 회장의 대단한 은혜를 받아서 정말 이 파산 날 지경인데 파산을 다 막아주고 뭐 장사 잘 되게 하는 어떤 프랜차이즈 하나 주든지 아니면 백화점 하나 주었다 할지라도 그거 받았다고 고마워서 아이고 회장님 감사합니다 뭐 갖다 바치면 그 회장이 뭐 좋아하겠어요? 하물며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엇을 도대체 갖다 바쳐야 하나님의 마음이 흡족할까요? 예? 우리가 뭘 하나님 앞에 갖다 바쳐야 하나님의 마음에 기뻐할까요? 한 가지입니다. 그 아들의 피 때문에 우리가 거룩하고 흠이 없이 주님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그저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이었습니다. 이걸 하나님 앞에서 기뻐한다니까요. 니는 내 아들의 공로를 알구나. 니는 내 아들의 그 십자가의 공로를 알구나. 니는 은혜를 아는 자구나. 그래, 너는 나와 함께 영원히 살자. 이걸 하나님이 기뻐하시잖아요. 아, 성경 있지요? 성경 없는 것 같아요. 성경 있잖아요. 이거 성경 1장 6절에 있잖아요. 12절 보십시오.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면, 우리가 하나님의 뭐가 또 된다고요? 영광의 찬송이 된대요. 세상에. 아, 우리가 뭔데요? 이걸 가지고 내가 멋있게 잘 성화돼서 멋있는 사람들 영광의 찬송, 천만의 말씀 아니에요. 오늘 우리 박주환 집사님 평생에 대표기도 처음 한 거예요. 다른 교회는 장로님만 기도하지 우리 장로님들이 양보를 잘해가지고 그냥 서리집사라도 기도시키자 이렇게 기도하는 게 복이죠. 사실은 두렵고 떨림이지만 우리 집사님이요. 미안합니다 이런 말을 해서 얼마 전에 한 만났는데 부인이 이렇게 말해요. 우리 남편은요 지금도 형편만 되면 필드 나갈 사람이라 그래요. 필드가 어딘지 아시죠? 그것도 국내 필드가 아닙니다. 저 해외 필드 나갈 사람이에요. 지금만 형편만 평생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런 사람을 자기가 죄인인 줄 알고 전진 죄인인 줄 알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만 의지한다고 고백하는 이 일은 누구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이란 말이에요. 처형이 뭐 열심히 기도하고 오라 해가 된 거 아니라 이 말입니다. 예? 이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이래요. 그러니까 보세요. 박조한 집사님이 하나님의 뭐가 돼요? 영광의 찬송이 되는 거예요. 어떤 의미에서? 네 같은, 미안합니다, 인간도 하나님의 거룩한 흠도 티도 없는 사람을 내가 만들어냈잖아. 내 피로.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작품들이라 이 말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가, 영원한 멸망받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완벽한 작품이 됐단 말이죠. 그럼 작가들은요, 자기 작품에 대해 대단한 프라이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 작품에 대하여. 내 작품에 손대지 말라 그러잖아요. 옆에 딱 밑에 작품에 손대지 마세요. 살인 강도를 완벽하게 그리스도의 신부로 만들어내신 그 피의 능력, 그 거저주시는 은혜. 그러니까 강도가 하나님의 영광이 된단 말이죠. 강도가 평생 창녀짓 하다가 그리스도의 용서를 받은 그 창녀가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니까요. 어줍지 않은 우리의 이 땅에 있는 것들로 주섬주섬 모아가 하나님 영광 받으세요. 그 더러워서 받지 않으세요. 이게 은혜에서 은혜로입니다. 이 에베소서만이 아니라 창세기 1장 1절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전부 다 은혜에서 은혜라는 말씀입니다.